자, 여기다 쓸게요. 털. 에? 꼬리, 귀, 오케이. 머리, 당연. 그 외? <laughs> 나이도 있어서
Furry.
털만 치지 말라고. <laughs> 딸만 치지 말라고. 제가 물약을 먹고 귀를 달 건데 어떤 귀를 달면 좋을지 그거를 조금 <laughs> 상의를 해보고. <laughs> 아니, 신의상을 퍼리로 한다는 게 아니라, 아, 여러분들 수인 귀 모르세요? 퍼리가 아님. 너네 진짜 계속 그러면 나 진짜 퍼리 모드 갖고 온다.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다프네 옷 입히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러면 일단 먼저 다프네를 벗겨? <laughs> 자, 일단 입히려면 벗겨야 되는데, 사진 찍고 됐다. 보이시나요?
일단 핑크색 털부터 그려볼까요?
어? 생각을 하고 있는 게 한쪽 접힌 귀? 고양이 귀. 햄스터 귀요? 햄스터 귀는 어떻게 생겼... 이건가? 아니, 친친아는 훨씬 크지. <laughs> 아니, 뭔 좋아요. 인간 왜 그만 <laughs> 있어서.
Furry.
Furry day. Happy, happy furry day. Yeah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고양이 꼬리는 이런 꼬리보다 약간 꼬리 펑 된 꼬리 좋아함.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펑 된 꼬리를 좋아함. <laughs> 뭔 털이 많아야지요. <laughs> 이런 소리. 아니, 무슨 소리야 이게. <laughs> 방금 왔는데 왜 꼬리 얘기하고 있냐고요? <clears throat> 예, 죄송합니다. 털이 많은 게 좋은 거라고. 아니, 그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또 뭐가 됩니까? 자, 여기다 쓸게요. 털. <laughs> 에? 꼬리, 귀, 오케이. 머리, 당연. 그 외? <laughs> 온몸에 털 난 것도 이해해달라고요? 아니, 나도 여기 가까이 보면은 손털이 보이겠지. 아니, 잠시만. <laughs> 어? 야, 얼굴 보면 손털이 있을 수도 있겠지. 봐봐.
안 보이면 뭐 유감인 거고. 어렵네. 아, 딱 달라붙는 옷을 선호하기는 하는데 그냥 안정감 있어서 좋아. 고양이식 안정감. 아, 그치, 그치. 맞지, 맞지. 약간 그런 느낌이지. 자기 몸에 딱 맞는 박스 안에 들어가가지고 앉은 게 있는 그 안정감. 평소에 입고 다니는 동탄 미시룩, 아니, 동탄 미시룩이라고 하면은 내가 동탄 미시가 돼버리는 거잖아? 다 한번 그려봄. 그냥, 무슨 말이야.
미시룩 포인트는 목걸이인데 지우지 말아주세요.
아니요, 목걸이 했는데 다른 목걸이였기 때문에 제가 지운 거예요. <laughs> 목걸이를 이렇게 긴 거를 요즘에는 잘 안 해요. 알맹이가 막 그렇게 크지 않아.
이제 색만 melange gray로 바꾸면 완벽해요.
<laughs> 맞다, 맞다. 아니 근데 멜란지 그레이는 또 어떻게 알아? 또 그걸 어떻게 알았어? 어디서 듣고 온 거야 그런 거. <laughs> 가디건도 이런 가디건. 그리고 이게 살짝 시스루겠죠. 이거거든. <laughs> 이쁘다고요? 아, 그래요?
난 유입 전에 푸짱 동탄미시라 고하길래 유부녀 스트리머인 줄.
<laughs> 아니 왜 그렇게 미시를 좋아하세요? 여러분들 유부녀분들 좋아하시는 거예요? 유부녀분은 임자가 있으시잖아요. 로리콘이라고요? 나 <laughs> 아니 있잖아. <laughs> 그걸 본인 입으로 얘기하는 유부녀 뭐라고? 이미 매력이 있다는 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